크라운 제거 multi입니다. Multi는 지금 denture에 체결되어 있는 상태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이유는 multi Ti base 같은 경우는 abutment 내면에 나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Ti base 실린더 스크류를 풀면 바로 제거가 됩니다. 푸시고 거꾸로 하면 스크류가 이렇게 쉽게 제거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제거를 하시려면 내면에 screw hole이 있습니다. Screw hole에 Torx S 드라이버를 반드시 사용하셔야 됩니다. A 드라이버를 사용하시면 관통으로 하기 때문에 걸리는 부분이 없거든요. S 드라이버를 screw hole로 삽입을 하고 bridge나 single과 마찬가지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쉽게 제거가 됩니다. 만약에 angle screw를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면 Torx A 드라이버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관통이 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Torx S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밀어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